퍼플독 와인 도슨트. 오늘 만나볼 와인은 프랑스 알자스 와인인 루시앙 알브레히트 알자스 피노 그리 리저브입니다. 이 와인은 부드러운 화이트 와인인 퍼플독 화이트 2 스타일입니다. 알코올 도수는 14도로 중간 이상의 바디감에 신맛인 산미가 적당하게 느껴집니다. 당도는 AB로 강한 쓴맛과 적당한 쓴맛의 중간 정도이고요. 이 와인은 섭씨 8도에서 10도 사이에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용온도 맞추는 방법은 와인 컨텐츠를 참고하세요. decanting은 따로 필요 없습니다. 이 와인은 주로 화이트와 로제 와인으로 생산되는 피노그리 100%로 만들어졌습니다. 피노그리는 이 와인이 생산된 알자스나 독일 등 서늘한 기후에서 잘 자라는 품종으로 다양한 스타일로 양조되는데요. 프랑스 알자스의 경우 풍부한 산미보다는 절제된 산미에 무게감이 있는 스타일로 양조됩니다. 이 와인을 생산한 루시앙 알브레히트는 피노그리 본연의 풍부한 과실 아로마를 극대화하기 위해 발효와 숙성 모두 스테인리스 스틸 탱크에서 진행합니다. 또한 효모 찌꺼기를 활용해 발효했기 때문에 풍부한 풍미를 느낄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와인은 일반 화이트 와인보다 더 낮은 온도에서 마셔야 그 풍미가 잘 발현된다고 합니다. Tasting note를 보면 풍부한 과실 풍미와 부드럽고 라운딩된 구조감, 여운을 주는 피니시라고 소개되어 있네요. 살구향, 흰꽃향, 풀향, 헤이즐넛 향 등이 느껴지실 겁니다. 무게감이 있고 크리미한 질감이 특징이라 해산물, 생선회는 물론 구운 생선, 치킨, 오일 파스타 등과 함께 드시기 좋습니다. 퍼플독은 취향 맞춤 와인 구독 서비스입니다. 피드백에 참여하셔서 고객님의 취향을 알려주세요.
당신의 소울 와인을 찾아 집까지 보내드립니다. 퍼플독.